일 인 개발자가 앱 하나로, 그것도 몇 달 만에 사만 달러, 우리 돈으로 오천만 원이 넘는 돈을 벌었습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했을까요? 오늘 이 시간에는요, 에이아이라는 정말 강력한 무기를 써서 이 놀라운 성공을 만들어낸 그 모든 전략을 하나하나 단계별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사만 달러. 네, 우리 돈으로 하면 약 오천만 원이 넘는 꽤 큰 금액이죠. 이게 바로 새로 나온 앱 하나가 출시 몇 달 만에 벌어들인 수익입니다. 정말 대단한 결과 아닌가요? 근데 여기서 진짜 흥미로운 점은 이게 무슨 거대 자본을 투자받은 스타트업이나 막 수십 명의 개발자가 있는 팀이 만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이 모든 걸 요니라는 단 한 명의 창업가가 혼자서 다 해냈습니다. 아니, 혼자서 도대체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지금부터 그가 썼던 성공 전략들을 마치 비밀 playbook을 한 장씩 넘겨보듯이 샅샅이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준비되셨죠? 첫 번째 전략. 이게 어쩌면 가장 중요하고 또 어떻게 보면 좀 말이 안 되는 소리일 수도 있어요. 바로 제품보다 고객을 먼저 만든다. 그러니까 코드를 한 줄도 짜기 전에 마케팅부터 시작하는 거죠. 이걸 바로 파운더 마케팅이라고 부릅니다. 요니는 피터 레벨스 같은 유명한 창업가들처럼 자기 자신이 하나의 거대한 유통 채널이 되는 전략에서 영감을 얻었다고 해요. 핵심은 진짜 간단해요. 바로 나 자신이 이 제품의 가장 강력한 이야기다 라고 생각하는 거죠. 요니가 한 방법은 사실 놀랍도록 단순해요. 하지만 보통 사람이라면 정말 상상하기 힘든 꾸준함이 필요했죠. 팔로워가 단 한 명도 없는 상태에서 시작해서 무려 사백사십칠 일 동안 단 하루도 빼놓지 않고 자기가 개발하는 그 모든 과정을 영상으로 공유하면서 팬을 만들어 나간 겁니다. 이 차트 한번 보세요. 그 결과가 얼마나 대단했는지 바로 보이죠. 앱 개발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도 전에 이미 팔만 명의 팔로워를 모았고요. 앱을 만드는 과정을 공유하는 그 몇 달 동안 팔로워가 딱 두 배로 늘어서 십육만 명이 됐습니다. 이건 뭐 그냥 성장이 아니라 폭발이죠. 요니가 한 이 말을 들어보면 이 파운더 마케팅의 힘이 딱 느껴져요. 아직 팔 제품이 없어도 괜찮다는 겁니다. 당신의 이야기 자체에 열광하고 응원하는 잠재 고객을 먼저 만들 수 있다는 것. 이게 바로 이 전략의 진짜 핵심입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전략입니다. 그리고 이게 바로 앞에서 말한 그 모든 걸 가능하게 만든 오늘의 핵심이죠. 바로 비밀병기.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개발 속도의 한계를 그냥 부숴버리는 겁니다. 요니는 그냥 에이아이 좀 썼어요 하고 막연하게 말하지 않았어요. 구체적으로 이 커서처럼 에이아이가 코드 전체 구조를 파악하고 수정까지 해주는 편집기, 윈드서프처럼 간단한 말로 명령하면 유아이를 뚝딱 만들어주는 도구, 이런 것들을 아주 적극적으로 썼습니다. 다시 말해서 개발 과정 거의 모든 단계의 에이아이를 마치 옆에 앉은 동료 개발자처럼 활용한 거예요. 이 그림을 보면 그 차이가 확 느껴지실 겁니다. 예전 같았으면 몇 달이 걸려서 정말 거북이처럼 더디게 갔을 작업이 이제는 에이아이의 도움으로 로켓을 탄 것처럼 몇 주 만에 끝나버리는 시대가 온 거죠. 에이아이는 단순히 코드를 대신 써주는 비서가 아니라 개발의 규칙 자체를 바꾸는 말 그대로 혁명입니다.
자, 여기서 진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에이아이가 벌어준 속도는요, 창업가에게 가장 귀한 자산인 시간을 돌려줍니다. 그럼 그 남는 시간에 뭘 할까요? 바로 코드 뒤에 숨어있는 대신 실제로 비즈니스를 키우는 마케팅이나 고객과의 소통에 훨씬 더 집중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전략입니다. 앞에서 잘 쌓아올린 탄탄한 팬덤과 에이아이가 벌어준 귀한 시간이 만났을 때 과연 어떤 폭발적인 결과가 만들어지는지 그 정교하게 설계된 바이럴 출시 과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출시 당일 타임라인을 보면요. 뉴스레터에 소개된 약간의 운과 미리 준비해둔 십육만 명이라는 우리 편이 만나서 완벽한 성공 공식을 만들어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 결과가 어땠을까요? 믿어지세요? 단 하루 만에 만 오천 건이 넘는 다운로드를 기록합니다. 이게 바로 철저하게 준비된 바이럴이 가진 파괴력입니다. 그리고 이 폭발적인 다운로드는 그냥 인기만 얻고 끝난 게 아니죠. 곧바로 만 달러, 우리 돈으로 천만 원이 넘는 수익으로 이어졌습니다. 바이럴이라는 게 단순히 화제가 아니라 어떻게 돈이 되는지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 순간입니다. 그러니까 이 성공적인 출시의 공식은 아주 명확합니다. Product Hunt 같은 플랫폼이 가진 널리 퍼뜨리는 힘에다가 미리 만들어둔 우리 편, 즉 커뮤니티에 결집시키는 힘을 더하는 것. 이 두 가지가 딱 만났을 때 이런 폭발적인 결과가 나오는 거죠. 자, 지금까지 세 가지 전략을 쭉 살펴봤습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이야기가 우리, 특히 앞으로 무언가를 만들고 싶은 개발자나 창업가들에게 시사하는 점은 뭘까요? 새로운 개발의 법칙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좀 근본적인 질문을 던져봐야 합니다. 에이아이가 코드를 대신 써주는 시대에 과연 소프트웨어 개발자에게 가장 중요한 기술이 여전히 코딩일까요? 요니의 이 한마디가 오늘 분석의 모든 것을 관통한다고 생각해요. 이제 코드 자체를 만드는 것의 가치는 점점 영에 가까워지고 모든 성공은 유통, 즉 어떻게 사람들에게 알리고 내 제품에 도달하게 만드느냐에 달려있다는 겁니다. 가치의 중심이 만드는 기술에서 퍼뜨리는 능력으로 완전히 이동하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선언이죠. 결론은 이겁니다. 에이아이가 코딩이라는 행위를 점점 더 보편적인 기술로 만들수록 이제 진짜 경쟁 우위는 잘 짜인 코드가 아니라 당신을 지지하고 당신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는 커뮤니티를 만드는 능력에서 나오게 될 겁니다. 이 질문을 마지막으로 남기면서 오늘 분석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에이아이가 코딩을 점점 더 많이 대신해주는 시대에 여러분은 단순히 작동하는 코드 외에 또 무엇을 만들고 계신가요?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이고 그들을 하나로 모으는 당신만의 이야기는 과연 무엇인가요?